진짜 기록이다. 영정이다 영정. 자땅이 나와.
원래 롱토스 할 땐 타점을 위로 던지면 너무
저분은 센터로 놔야지. 저 정도 보면.
왜래?
어.
다 있어.
안 뛰세요, 저 형님.
저거 쓰려고?
저 정도 보면 조금만 가르치면 쓰세.
어. 젊다 젊어.
타수를 좀 붙여놨어. 도루도 못하게. 내 앞에 노인네만 세 명이야. 도루도 못해. 씨. 아.
감독님한테 지금 엔트리 불만하시는 겁니까?
아니요.
그런 거 같은데? 왜 앞에 노인네가 세 명이냐고 그랬잖아.
전혀, 전혀.
자기 도루 못한다고.
전혀요.
공차가 세 명이라고?
저는 있는 사실만 얘기한 것 뿐입니다, 선생님.
다음에 후보, 후보 갈 것 같은데?
그게 엔트리에 불만을 가지는 거야, 형.
규현이? <laughs>
<laughs>
다음 타석 일 번 타 일 번. 어, 니들 이렇게 나온다 이거지. <laughs> 니들 두고 봐. 내가 악마의 편집한다.
<laughs> 자, 잘 보여야 돼, 진짜 편집자님한테. 막 저기 뭐야. 근데 욕한 거 막 똥땡이 이렇게 이렇게.
어우, 규현이 오늘 쳤다 안 타다 오늘.
어, 그래라. 야, 바람만 아 입어.
야.
왜, 왜 좋은가 봐. 다 가만히 좋은가 봐.
사람이 좋은 거 음악이 소용없어.
커버 괜찮아. 커버 괜찮아.
너 잘 쳤잖아. 너 아까 드롭 좋았어.
실수 실수.
세트.
야이씨 이거 와 진짜 이거.
괜히 또 감기 걸리면
와, 여기 근데 이렇게 낮게 깔 줄 몰랐네.
아니 이, 이, 아니 이, 이 이쪽 구장이 다 깔려.
이제 이제
그러니까 무조건 돼야 돼. 글러브 바닥에 대야 돼 무조건.
어, 그러니까.
아, 에이, 에이!
에이!
뭐해, 뭐해?
에이 에이!
더 달려, 더 달려, 더 달려, 빨리!
스탑 스탑 이루.
우와.
우와.
오, 어깨 좋아, 어깨 좋아. 다 좋아, 어깨가. 나이가 깡패다.